큰 거. 오, 큰 거 있어. 됐다.
Feel the shadows hanging over, but wait, now come closer to come and take me away. And I can feel my heart skip every time that I slip.
오, 커. 얘는 색깔이 특이해. 오, 얘 빨간 백돌이었다고 빨간 백돌이 색깔이. 얘는 그동안 완전 다른 애인데? 오, 이거 봐봐. 오, 얘. 이거 봐. 다르잖아요. 아까 그거랑. 모양이 다르잖아요. 조그매. 이런 거 먹기가 더 힘든 거야, 이 사이즈. 많이 가져가야 되는데. 큰 거 잡아야 돼, 큰 거. 아니, 이거 고등도 너무 조그매. 아이고. 으이씨. 아우씨. 전복 없나, 전복? 여기 봐. 큰 거 있다.
안 힘드세요?
힘들어요. 근데 배고프니까.
저렇게 지금 남자분들은 쉬고 계신데.
원래 남자들 참 저래. 생존에 제일 약한 게 남자인 것 같아.
세리는 되게 열심히 잡네.
예. 배고프다고. 할 거면서. 소라도 있대요. 이런 뒤지면. 어우, 야, 얘는 안 들리네.
성훈이 형 생일이잖아요.
야, 서훈이 오늘 생일이야?
변만이란.
오늘?
예, 예. 나이도 똑같아요. 어제
야, 생일인데 납치돼서 온 거야, 여기 지금?
그러니까.
생일 파티 하려고? <laughs> 생일 파티 하러 갔다가 납치돼서 여기 온 거야?
예.
와.
저거 초록색 파가지고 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
이거? 맛있다고? 알았어. 파래요, 파래.
아, 이거 깨끗하다, 야. 미역같이로.
예. 참, 이게 바닷물에 뭐가 이렇게 있길래 이런 생명체들이 생겨나고.
신기의 바다지.
넣어갈까요, 여기다 그냥?
아니, 세리 거, 봉지 있잖아. 아니, 세리 거 있잖아.
그거 씻으면 되잖아요. 아, 더럽네.
가서 어차피 씻어야 돼, 이거.
네, 다 씻어야 돼.
아니, 그래도.
똑같아요. 근데?
그래.
똑같아요.
뭐가 위생이니.
뭐, 생일 당사자들만 먹을 거니까. <laughs> 어? 생일인 사람들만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오! 야, 이거 게 진짜 많다. 이게 안 들어간다. 봉지 줘야 되겠다. 마침 그때 이제 썰물 때라 게라든지 고동이라든지 두 가지가 있었는데 반갑더라고요. 배고파 죽겠었는데 아주 진짜 튀겨 먹고 싶을 정도로. 여기다 놓아야 돼, 여기다.
뭐가 있어요?
게.
오, 진짜 크네. 오, 진짜 크네. My God.
안 들어가는데?
여기다 놓아야 돼, 여기다.
와, 완전 크다, 그거. 여기서 자고 있네, 이거.
이런 데 있잖아. 이렇게. 뭐야.
잘 잡네.
이거 봐. 다 몰려있어. 여기 봉지. 여기 있어요.
왜 이렇게 잘 잡어?
많아요.
오케이, 이거 큰 거.
<laughs> 야,
뭐야. 헉, 하나, 둘. 오, 안 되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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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미안.
버티는 힘이 좋은데?
감사합니다. 이거.
야,
이거 무지하게 커, 이거.
여기 엄청 많아요.
야, 잠가서 얘 게 많이 잡았다.
진짜 많이 잡았다, 근데 그거.
야, 이건 진짜 바로 튀겨서 먹으면 맛있겠는데? 어?
이거 먹어요. 이거 그거잖아. 맥주 안주로.
이거 다 술안주인데?
맥주 안주.
오늘 근데 생일인데 뭐 몇 주 정도는 주겠지?
그치요?
<laughs>
그건 해줘야지.
그러니까 그 정도는.
뭐 담가서 먹으라는 얘기 하나 하지 않겠냐? 담가서 먹으라고? 어? 발효시켜서?
이게 이 다리가, 이거 봐. 어? 이게 다, 어이씨. 아이고, 아파. 그럼 졸리겠지? 쭉, 쭉, 쭉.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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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잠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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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어라. 아, 야, 잠들어라. 어디 가냐? 내가 힘이 세서, 어우, 아까 물렸는데 아프더라고. 아, 뚜껑이 돼버렸어. 꽉 맥혔어. 얘네들이 물 빠질 줄 모르고 여기 왔다가 놀러 왔다가, 그러니까 이거 돌 밑에 숨어 있다가 제껴버리면 그거 완전 얘네들은 그게 재난이야, 얘네들한테. 얘네들.
이거 다 몰려 있어요, 이렇게. 여기 다 있잖아, 여기 다.
야, 어우, 얘네들 여기 다 모여있어. 야, 이씨. 야, 이마.
저기 아파트인데?
야.
저거 봐봐, 엄청 많아.
아, 아파. 아, 아파. 아파.
엄청 많아.
새끼들.
한 번에 다 모여있어.
야, 이제 많이 잡았으니까 조그만 건 놔줘.
이건 작은 거예요?
응?
이건 작은 건가? 이 정도는?
아니야, 먹어 그냥. <laughs> 작긴 뭐 작어. 우리가 죽겠구만.
산 넘고 물 건너 식량 확보에 성공한 스포츠 어벤져스. 이 정도면 한 끼 식사로 충분하겠죠?
갈까요?
가자.
안 네.
어이, 아저씨!
잡으셨어요?
뭐 잡았어?
우리 많이 잡았죠, 여기 게.
아, 게? 진짜 대박이다.
네, 이게 게 잡았죠. 이거
우와, 우와. 와, 대박이네. 와, 대박이네. 와, 여기 대박이야. 와, 여기 명함도 못 냅니다, 이건. 와, 엄청 잡았어.
우와, 언니.
야, 찬아, 보여줘.
게를 어디서 이렇게 많이 잡았어?
대박, 게. 대박이야.
와, 이거만 튀겨 먹어도 맛있겠다. 여기다 넣어봐봐. 물에 한번 씻어야 돼.
네?
야, 대박.
어디서 이렇게 게를.
아니, 수산시장 갔다 왔어? 어. 노량진 갔다 왔어?
이거 선물, 선물.
어디서 잡으셨어요? 이거를.
이게 반대쪽으로.
아, 반대쪽으로.
예.
아.
와, 대박이다.
오, 진짜.
이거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이거만 먹어도 배부르겠어. 세상 역시 운동선수들이라 다르구나.
이건 다 세리가 잡은 거예요.
와.
이거 세리 작품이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
와, 게튀김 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 정도면은 여기 읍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한번 담은 거예요. 여기 칼 있잖아, 아까 칼.
아니야, 그 통 버리지만 또 써야 될 수도 있잖아.
통 여기도 있어. 통 여기 있어.
숭악해.
이걸 어떻게 먹을까, 그러면?
게 반은 삶아 먹고 반은 튀겨 먹자.
그냥 생수로 한번 닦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삶 어디다 삶아?
네?
통이 있나? 근데 삶 어디다 삶아?
네?
통이 있나?
톤?
불 내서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구워서 먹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삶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소라는?
아까 그거 있잖아, 그거 하이바.
하이바에다 어떻게 해?
거기다 끓이면 되잖아.
그거는 저거예요.
그거 플라스틱이에요?
네, 플라스틱.
아, 플라스틱이야? 쇠 아니야?
끓여봐, 어떻게 되나?
야, 그러면 나 줘?
그럼 나 줘.
나 줘? 어? <laughs> 이거 기껏 잡았는데 끓여 먹을 데가 없네. 아, 막막하네.
버려진 냄비 없나?
냄비를 좀 찾아야 되겠네요. 그래도.
아, 불편해 죽는 줄 알았어. 이거 필수품도 없었고.
그릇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릇이 없으니까 난감한 거죠.
와, 이거 진짜 힘들게 따왔는데.
어우, 배고파 뒤지겠다.
아, 그거 기다려봐야죠.
뭐?
우리 하루에 한 번씩 온다고 그랬잖아요.
아!
우리 하루에 한 번씩 온다고 그랬잖아요.
아!
보급품.
뭔가 보급품이 있다고 그랬어.
네.
그거? 이거?
근데 뭐가 오는 것 같은데?
뭐 온다!
지금 오고 있어요, 지금.
보급품 온다! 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저기.
봐봐!
지금 오고 있어요, 지금.
오. 뭐 와?
많이 온다.
오! 여기!
와, 멋있다.
여기, 여기!
그런 공수야?
물 있었으면 좋겠다. 더, 더!